예전에 80년대 다크판타지 해가지고 만든 거 있었거든? 막 이런 거 도우너 만들라다가 요렇게 되고, 그리고 고길동, 그리고 이거는 이제 자, 오늘도 시작된 팬디 탐방. 얼마 만에 본 거지? 한 일주일 만에 본 거 같은데. 자, 그럼 갑시다. AI가 그린 야쿠자 버전 해리포터. 이거 영상으로 있었잖아, 이거. 하리모토. 해리포터를 하리모토라고 하냐? 이거 그 AI로 예전에 80년대 다크판타지 해가지고 만든 거 있었거든? 막 이런 거 도우너 만들라다가 요렇게 되고, 그리고 고길동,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 뽀로로의 포비, 그리고 이거는 놀랍게도 둘리. <laughs> 그리고 이거는 그 마이콜. <laughs> 개멋있게 나왔어. 아, 이건 좀 카툰풍으로 나오긴 했는데 이거는 뽀로로의 크롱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었는데, 아, 할라다가 저 타이밍 놓쳐가지고 지금은 못 만들고 있거든요. 아무튼 하리모토를 보호하기 위해 구미에서 파견된 후견인 하구리도. <laughs> 해그리드를 씨발 하구리도. 효고와토 구미 오야부 담불도아. <laughs> 구미 행동대장 겸 여장부 미나로바. <laughs> 아니 왜 이름이 다 그럴싸하지 근데? 사식단. 사식단이 죽음을 먹는 자 아니야 이거? 죽먹자 아님? <laughs> 이 새끼 말보이냐? 신입 마루호이교. <laughs> 도비야? 아, <laughs> 사식단이 배신자 토도비. 아, 누구야 이건? 아 얘는 코가 있네. 아, 볼드모트를 보르도모토. <laughs> 보르도를 제거하는 하리모토. 아니 왜 그럴싸하냐 이거. 아, 그럴싸하네. 살아라 그대는 아름답다. 어? 아까 나왔던, 아, 이게 복선이었나? 아니, 이게 복선이었다니. 아! 현재 논란 중이라는 우주사진. 누군가 twerking 추는 타노스의 뒷모습 같다고 해서 맞다 아니다로 논란 중. 그럴싸하네. 자, 보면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런 거 아닐까? <laughs> 왜? 구충제를 먹였더니 어제 구충제 먹고 잤는데 존나 몸에 힘없음. 혹시 내가? 어? 야, 트수들아, 너희들도 혹시 구충제 한번 먹어볼래? 아, 혹시 모르잖아. 아니 그 몸에, 아! 가챠게임 유저 특. 의사가 수술 확률이 5%라고 했을 때 일반인 난 죽었어. 원신 유저들 개꿀이네. 5%라고? 완전 개자잖아? 일단 가챠게임 하는 사람들은 되게 긍정적이라고 봐야지 뭐. 난 왜 그 오퍼가 안 될까? 남이다. 우리가 남이가 다 남자다 이거지? 에휴 씨발 맛집이. <laughs> 이 세상에는 네 가지 종류의 남자가 있다. <laughs> 뭐야? 어? 근데 네 가지 타입이 남자라고? 설마 이쪽이 남자는 아니겠지? 아, 아니면은 찍고 있는 남자? 아니면은 이걸 찍고 있는 우리? 뇌가 크크악 크악 안 되겠어. 이걸 보면서 잠깐 진정하자. 왜? 아! 넌 끝나고 보자.
찐 끝내기 비제 비티키식.
살아라, 너는 아름답다. 아니, 어? 뭐가 추가가 됐네요. 그러면은 이제 <clears throat> 에? 왜? 뭐가요? 문제 있나요? 왜? 왜? 내일 세상이 멸망해도 나는 사과나 무를 심겠다. 스피노자는 사과를 심었을까요? 무를 심었을까요? 아니 근데 씨발 지구가 멸망하는데 사과나무를 심으면은 어차피 다 뒤지는데 심어봤자 아니야? 할 일은 하고 간단 마인드. 그 짤 본 적 있는데 예전에 봤던 짤인데 이제 미사일 도발 때문에 하와이 미사일 오보 일어난 적 있었잖아? 하와이에서 여동생이랑 룸메가 사는데 갑자기 여동생이 깨움. 미사일 때문에 어차피 죽을 건데 아다로 죽기 싫다고 함, 동의함 이라는 짤을 본 적이 있어. 아니 나도 본 거예요. 내가 지어낸 게 아니라. 아니, 그런 짤이 있어요. 여기 있다. 그 잉차잉차를 했는데 알고 보니 오보였다. <laughs> 작가 이름 말해. 아, 알고 싶나? 이 모든 세상에 숨겨놨다. 찾을 테면 가서 찾아봐라. 3D 프린터로 피규어 만들기. 와, 근데 3D 프린터 움직이는 거 진짜 신기하긴 해. 오, 야, 뭐하는, 에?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씨발. 아, 기계 새끼가 다리 보고 꼴려가지고 저지랄한 거야? 흥선대원군. 경제학자들 바보임? <laughs> 햄스터 귀여워.
경제위기면 돈을 더 찍어내면 되잖아. 만드는 돈이 부담된다고 하면 한 장에 100만 원인 지폐 만들어버리면 되잖아. 노동자들 돈 주고 나서 차익 엄청 남겠네. 나도 아는 걸 왜 몰름? 바보들임?
이 새끼는 1차 세계대전 때 독일이 어떻게 망했는지를 좀 보고 오라고 하셔야겠네. 돈이라고 해서 마구잡이로 찍어내면 <laughs> 그게 씨발 화폐 가치가 어떻게 되겠냐. 빡대가리 새끼. 무드럼회. <laughs> 무도회야? <laughs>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자연스럽게 움직여. 인터넷 미아 증후군. 허씨발 뭐더라 염병. 인터넷 미아 증후군.
인터넷 미아 증후군이란 인터넷에서 웹서핑을 할 때 처음에 검색 목적을 망각하는 현상을 말한다.
그러면 이제 하 트수들 하 뭐더라 염병 이러면은 트수 인터넷 미아 증후군이 되는 거야? 야 니들도 이럴 때 우리가 뭘 하려 했더라 이렇게 받아쳐야지 얘들아.
아니,
여러 망각 증후군 걸린 하카순에게 투척.
미쳐버린 대학생들.
국밥을 왜 먹냐? 그 시간은 든든한 시험 말아먹지. 든든하게. 교수님 바보. 내가 공부한 거 하나도 못 맞히셨음. 속보 고려대학교 김민수 중간고사 폐지 검토. 김민수가 누구고?
나. <laughs>
긍정적으로 생각해보자. 풍수지리설에 따르면 가장 명당인 장소는 배산임수라 산을 등지고 강을 앞에 둔 것인데 지금 내 앞에 보인 건 제수강이고 뒤로는 걱정이 태산이니 이것이 바로 하나의 명당이 아닐까?
야 드립이 예술이네. 확실히 배운 사람들이라 그런가? <laughs> 아주 바삭한 피자. 야 이빨 다 나가는 피자냐? 야 이거 어떻게 먹어? 집게리아 신메뉴? 어? 그런가? 아 그러네. 집게리아 신메뉴네. 게살 피자. <laughs> 아니 넣을 거면 조개 살만 넣든가 껍데기까지 같이 넣어버리면 어떡해. 게가 들어가긴 했는데 게살 피자가 아니지? 아니 어쨌든 게가 있잖아? 어쨌든 게살 피자죠? 현대어로 풀어쓰는 성경.
아니 전지전능한 새끼가 하필 호모포비아라서 남자끼리 떡 좀 쳤다고 도시 두 개를 멸망시킨 것 같으니 이해할 수 있는데 우리 엄마는 그 멸망시키는 꼬라지 봤다고 죽은 거예요?
걱정하지마. 근친은 해도 안 뒤진대. 아빠랑 야스에서 애나. 그렇긴 하지.
저 친구 생긴 건 멀쩡한데 말을 왜 저렇게 해요? 돈 없어서 일주일 동안 노가다 뛰었는데 하필 거기가 바벨탑이었대.
<laughs>
우리 중 한 명이 나를 팔아넘길 것이다. 혹시 난가? 나 말씀하신 것 같은데? 나인 듯.
유다야 뭐하냐. 빨리 가서 볼일 봐라. <laughs>
야, 제 인생 존나 망가뜨리면 니 욕할까 안 할까? 요새 실직 자주 하더니 눈이 뵌 게 없냐? 천하의 야회가 혓바닥이 왜 이렇게 길어? 후달리냐? 뭐냐, 나는 욕 저 새끼 반화시키고 가족들 몰살시켜도 내 욕은 절대 안 한다는 걸 건다.
야 근데 진짜 욥이 다 망했는데 끝까지 하느님 욕 안 해가지고 결국에는 다 보상을 받지 않았나? 근데 보상 받았는데 그럼 그 전에 있는 가족들은 어떻게 되는 거야? 아들 죽고 아내도 죽은 걸로 알고 있는데.
하나님 저 너무 힘듭니다. 제가 무슨 잘못입니까 진짜. 이 말이 맞다. 그래도 이 지경이 될 때까지 내 욕은 한마디도 안 했으니 이제 상을 주려고 한다. 무슨 상입니까? 재산 복구해주고 아들 딸도 새로 많이 낳게 해주겠다.
죽은 자식들은요? 히히 지성. <laughs>
아니 하느님 이거 하나로 저 새끼 이기라고요? 아 이기면 왕 된다니까? 아니 그야 당연히 고작 돌멩이 하나 들고 저 새끼 잡으면 아무도 저한테 못 깝치겠죠.
아무튼 힘내. 야, <laughs> 진짜 답이 없긴 해. 당신은 가능?
만약 야동 감독이 당신에게 1억 달러를 줄 테니 야동에 출연해주고 대신 당신이 가족과 친구들에게 알린다고 하면 할 건가요? 바로 한다. 안 한다 그러면 우리 가족이 실망할 듯.
에?
절대 안함. 가족들이 내가 돈 생긴 걸 알면 안 됨.
<laughs> 아 그런 이유였어?
그 돈이면 내가 직접 가족들 보라고 만듦.
에? 그 와중에 게이.
<laughs> 돈 안 줘도 함. 아니, 돈을 안 줘도 한다는 게 뭔 소리야. 그냥 어쨌든 그냥 한 번은 해주긴다는 소리 아니야. 한 번은 해주니까 어쨌든 한다는 소린가? 3인성유. 그러므로 하카는 여자다. 네?
3인성용 말 그대로 세 사람만 우기면 없는 용도 만든다. 그러니까 세 사람이 서로 짜고 용이 있었노라고 막 거짓말을 하면 안 속을 사람이 없다는 것. 엥? 그 사자성어는 3인성호가 아니라 3인성용인데? 예, 호랑이가 아니라 용인데 뭐니 호랑이? 호랑이네. 3인성용도 제대로 모르냐?
원래 3인성호라고 썼는데 지금 여기 아래에서 좀 용이라고 우겨가지고 용으로 바꿨구나. 야, 바로 증명해버리네. 3인성유.
말 그대로 세 사람만 우기면 없는 목미도 만든다. 그러니까 세 사람이 서로 짜고 암컷이었노라고 거짓말을 하면 안 속을 사람이 없다는 거.
야, 아세이람보 어딨냐 너? 야, 어딨냐? 야, 진짜 야! 야, 다 가만히 있어! 이씨야, 이게 뭐냐고 이거! 블럭 뭐야 이게?
我が女王より賜ったこの剣に刻んである言葉を捧げよう。ラック。
럭.
そして君の未来へこれを持って行け。ブラック。